음, 저는 네. 아, 이거 나은이가 했구나 지금. 네, 저도 멤버들과 <laughs> 있는다. 보통 멤버들이랑 있는 편입니다. 저도 곁에서 지켜볼 것 같아요. 너무 부담스러워하시지 않을까요? 말을 걸으면? 아닌가? 그래서 하트를 날려드릴게요. 저 개인기가 없어가지고. 나 나은이랑 되게 똑같다. 네, 개인기가 십 년째 없습니다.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. 무대 걱정 제일 먼저 할 것 같고, 수상 소감. 길을 잃는 걸 걱정하는 사람이 있나? <laughs> 갑자기. 어, 특이한 친구네. 어, 이거 때에 따라 다른데 작가가 날 조종하는 게 아닐까. 이거 생각, 이거는 배고프다. 배고파. 뭐 먹고 싶다. 집에 가서 밀린 집안일을 해야겠다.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네. 일단은 동선이나 이런 걱정, 뭐 틀리지 말아야겠다, 까먹지 말아야겠다, 이런 걱정 정도는 할 것 같아요. 녹음 먼저 물어볼 것 같아요. 녹음 왜? 디렉이 어땠는데? <laughs> 일단 왜 디렉 어려웠어? 닭발 뭐 시켰어? 같이 먹을래? <laughs> 그 다음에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음! 그럼 나는 이거. 이거는 실수잖아요, 어쨌든. 이거는 의도한 거고! 근데 이거는 괘씸해요. 이거는 안 돼, 이렇게 하면. 저는 더 잘하고 싶기 때문에 이걸 하고 싶습니다. 어, 초롱이 춤 좀 늘었네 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너무 신나가지고 더 열심히 했거든요. 표현하고 싶은 주제 같은 거. 제 큰 그림을 제일 먼저 생각하지 않을까? 저는 일단은 제 루틴이 있어요. 일단 다 하고 앉아가지고 편안하게 봅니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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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뭔가 마음 편하게 뭔가를 하는 걸 좋아합니다. 어울리는? 음. 수습이란 단어보다 마무리란 단어가 더 좋습니다. 그냥 마무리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완전 다르게 나왔네? 나 다시 검사를 해봐야 되나? 아까 엠비티아이를 다시 한번 <laughs> 검사를 해봐야 할 것 같네요. 네, 뭔가 재밌었어요. 멤버들이 어떤 결과가 나올지 굉장히 궁금하네요.